주신 이 귀한 한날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드리는 귀한 한날 되게 하시고 하나님과 더불어 함께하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누리는 복된 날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귀한 찬양으로 주님께 영광 돌린 우리 전도대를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 전도대의 귀한 사명을 통해 아버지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고 하나님께서 이루시고자 하신 귀한 뜻 온전히 이루어드리는 우리 전도대의 모든 사명과 그 사역의 현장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전도대원들 한 분 한 분을 기억하여 주시고 그들의 삶의 자리, 정말 하나님이 맡겨주신 귀한 사명 더욱더 잘 감당하실 수 있도록 모든 삶의 여건과 상황, 모든 형편까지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귀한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귀한 예물 구별하여 주님께 드립니다. 이 예물 속에 담겨있는 마음의 소원, 또 귀한 기도의 제목들 하나님께서 헤아려 주시고 하나님께서 그 기도 제목 하나하나, 그 마음의 소원 하나하나를 신실하게 응답해 주시는 귀한 은총 누릴 수 있도록 그 귀한 손길 위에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 함께해 주시길 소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예. 교회력으로는 이제 새로운 한 해가 시작됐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12월, 즉 이제 한 해의 마지막 달을 살고 있는데 저희는 조금 다르게 새로운 해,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하는 첫 달을 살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새해를 맞게 되면 나름대로 목표를 정하시죠. 많은 교회들이 1년 표다 해가지고 그 표를 만들고 그 한 해에 좀 집중하는 모습들을 저희가 좀 보게 됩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이 새해, 새로운 한 해에 좀 목표를 세우면 뭐가 좋을까라는 고민을 해봤는데 씨름하는 한 해라고 좀 제 나름대로 세워봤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여기 계신 많은 분들이 삶에서 정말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실 텐데 그 최선을 다하는 그런 표현을 좀 약간 거칠게 표현하지만 정말 죽기 살기로 야곱처럼 씨름하는 그런 모습으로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바람도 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이 씨름, 하나님 앞에서 정말 열심히 살아가는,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신실함으로 살아가는 그러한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새로운 한 해가 되었으면 하는 소망이 있습니다. 여러분, 개인적으로 이 씨름한다라는 말을 좀, 그 표현을 좀 좋아합니다. 빈둥빈둥 놀고 또 게으르고 그리고 나태해서 그래서 정말 무능하게 살아가는 그러한 삶을 사는 게 아니라 뭔지 모를 그 무언가를 붙잡고 그것을 끝까지 놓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그래서 씨름한다라는 표현처럼 정말 매달리는 그러한 삶의 자세가 사실 참 매력적인 것 같아요. 하나님도 이런 씨름한다라는 표현, 그런 표현으로 드러나는 행동이나 그 자세를 분명히 좋아하시리라는 믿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바른 목표를 세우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정말 최선을 다하고 정말 노력하고 경주하고 땀 흘리고 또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욕심일 수 있습니다만 피 흘리기까지 그런 희생을 하는 그러한 열심으로 하나님 앞에 사는 것이 참 우리한테 복된 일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은요, 자신의 인생을 그렇게 성실하게 살아가는 사람들, 그리고 그렇지 않은 사람, 그 둘을 구분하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구분하시는 것을 또 즐겨하십니다. 그러니까 정말 성실하게 열심히 살아간 사람에게 그에 합당한 열매를 주시고 축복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최선을 다해서 성실하게 산 사람하고 그렇지 않은 사람이 구별되지 않는다, 전혀 구분되지 않는다라면 우리는 그러한 세상을 공평한 세상이라고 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의미에서 사람들이 그냥 생각하는 무조건 평등이 최고의 가치다 해서 그러니까 모든 것이 다 평등해야 된다. 어떻게 보면은 열심히 산 사람이나 최선을 다해 산 사람이나 그렇지 않은 사람이 다 평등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하나님 앞에서 공명한, 어떻게 보면 공평한 처사는 아니라는 것이죠. 사실 저는 저희 나라 우리 사회를 좀 보면서 가끔씩 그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정말 이런 오류에 좀 자주 빠지는구나라는 생각을 해요. 최선을 다해서 자기의 인생을 정말 씨름하듯 성실하게 산 사람이나 그렇지 않은 사람, 그런 삶을 살지 않은 사람과 구별되는 것, 조금의 혜택이 달라지는 것을 불공평하다, 차별이다, 이렇게 얘기해서 똑같이 되어야 한다라는 주장을 가끔씩 듣게 됩니다. 그것은 어떻게 보면 좀 불합리한, 오히려 더 불공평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되는데, 물론 거기에는 불의한 방법과 불의한 수단으로 다른 사람들이 받지 못하는 혜택을 받는 그러한 것은 좀 예외로 해야 된다는 것이죠. 얼마 전에 계속 저희가 이 사회에 논란이 됐던 그런 것처럼 뭔가 특혜, 정말 불의한 방법으로 불의한 수단으로 특혜나 혜택을 받는 것을 제외하고 정말 최선을 다해서 열심을 다해서 정말 씨름하듯 살아서 이루게 된 어떤 특별한 대우 혹은 혜택은 우리가 온당하게 인정해 줘야 되는 사회와 그런 분위기가 되어야 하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사회가 물론 그렇죠. 최선을 다해 자신의 삶을 열심히 살아서 어떻게 보면 혜택을 받는 구별된 삶을 산 사람보다는 어떻게 보면 수단을 또 방법을 가리지 않고 불의한 수단과 불의한 방법을 가지고 그런 구별된 혜택을 누리는 삶을 사는 사람들이 사실 많았던 것이 현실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좀 어떻게 보면 사회적으로 성공한 사람들을 볼 때에 곱지 않은 시선으로 바라본 것이 사실입니다. 근데 이제 우리나라도 많이 바뀌게 됐죠. 정말 많이 바뀐 것 같습니다. 예전처럼 불의한 수단이나 불의한 방법을 가지고 남과 어떻게 보면 구별되는, 구분되는 그런 혜택을 사는 그런 삶의 기회가 점점 더 줄어드는 것이 사실 정말 바람직하게 돼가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제는 땀 흘리고 정말 씨름하고 성실하게 자기 삶을 사는 사람에게 구별되어지는 그 혜택들이 생기게 되는 나라, 그런 사회로 바뀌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점점 더 바른 선진국의 어떤 모습으로 저희가 바뀌어가고 있다라는 증거이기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생각과 의식도 좀 바뀌는 그런 발전되어야 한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남과 구별되고 조금 혜택받는, 어떻게 보면 좀 부한 그런 삶을 사람들을 무조건 부정을 저질렀다, 불의한 방법을 썼다라는 그런 생각으로 매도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들이 정말 땀 흘린 것, 그 사람들이 노력한 것에 대해서 정말 인정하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축하해주고 어떻게 보면은 칭찬해주는 그러한 분위기가 되는 사회에 그런 의식 전환이 필요한 우리 사회가 되어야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한편에 드는 생각이, 그러면 어떻게 보면은 부유하지 못한, 어떻게 보면 가난하거나 어떻게 보면 어려운 연약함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다 최선을 다하지 않아서 그렇게 됐냐? 그건 분명히 아니라는 겁니다. 분명한 것은 이 땅에는 구조적으로 정말 가난하고 약하게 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다라는 것이죠. 게을러서가 아니라, 열심히 안 살아서가 아니라 이 사회 시스템이, 이 사회적인 구조가 그렇게 가난하고 약한 사람들이 생겨날 수밖에 없는 시스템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비율이 많으면 그것을 저희는 후진국이라고 하고, 그 비율이 적으면 그것을 선진국이라고 하죠. 물론 선진국이라고 해서 이 문제를 다 해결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선진국으로 갈수록 그와 같은 구조적인 문제에 대해서 민감해지고, 그래서 뭔가 사회적인 안정망을 더 갖춰나가는, 그것에 더 관심 갖는 사회로 간다라는 것이죠. 사실 저희 우리 사회를 보면서 점점 더 이 사회 안정망을 확충해가는, 그래서 구조적으로는 가난에 대해서 관심 갖고 그들을 위한 시스템을 갖춰가고 있는 것을 보면서, 아, 우리도 점점, 우리 사회도 점점점 발전하고 있다는 생각, 그런 확신을 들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아직 부족하죠. 그래도 여전히 부족합니다. 우리 사회는 아직도 정말 많은 구조적인 문제로 인해서 어렵게 힘겹게 사는 사람들이 여전히 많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을 하나님은 우리 교회 믿는 이들에게 맡겨주셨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모든 연약함과 어떻게 보면 부족한 것들을, 구조적인 문제에서 오게 되는 분들을 우리가 섬기고 그것을 어떻게 위해서 우리가 뭔가 우리의 것을 나누는 것이 굉장히 우리에게 필요한데, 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좀 염려되는 것이, 그럼 모든 약한 사람들, 모든 가난한 사람들이 다 구조적인 문제로 인해서 그렇게 됐느냐? 또 분명히 그건 아니거든요. 분명히 어떻게 보면 불성실함과 또한 나태함으로 인해서 자초된 가난과 약함이 분명히 그 안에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그런 사람들도 당연히 도와야 되고 긍휼히 여겨야 되고 다시금 열심을 낼 수 있도록 우리가 돕고 케어해 줘야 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근데 여기서 오는 그 미숙함이 뭐가 있냐면, 그런 어떠한 일들을 다 무조건 편들어주는, 그러니까 가난하기 때문에 약하기 때문에 무조건 그 사람들이 옳다, 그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것이 맞다라고 하는 것은 조금 좀 위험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러한 부분들이 참 어려운데 어쨌든 하나님께서 이 땅에 우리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맡겨주신 그 귀한 일들, 그리고 그러한 모든 것들에 대해서 뭐 구조적인 문제든 아니면 성실과 어떻게 보면 가난, 어떻게 보면 게으름으로 인해서 엮여지게 된 것들이건 간에 그 모든 것들에 대해서 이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이 책임을 쥐어 주셨다라는 것은 우리가 인정하고 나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좀 말이 길어졌는데요. 여하튼 이 이야기를 드린 이유는 이 씨름이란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좀 생각해 보자고 하는 겁니다. 땀 흘린다라는 것, 열심을 낸다라는 것, 최선을 다한다라는 것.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굉장히 바라고 또 기대하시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정말 땀 흘리고 씨름하고 열심으로 사는, 최선을 다하는 그러한 삶을 삶으로 인해서 구별되는 그런 축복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시는 분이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공평함이고 하나님의 정의고 하나님의 방식이기도 합니다. 정말 무슨 일을 하듯이, 정말 무슨 일을 하든 정말 주께 하듯 정말 열심으로 최선을 다해서 이 땅에서 사는 삶, 이 땅에 두 발 딛고 사는 삶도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어떻게 보면 구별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축복을 누리는 그런 삶을 하나님은 살길 원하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만을 성경에서는 얘기하지 않습니다. 최선을 다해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삶의 현장에서 최선을 다해 땀 흘리고 노력하고 살아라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거기에 한 가지 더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말씀 시편 말씀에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고 여호와께서 성을 지켜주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경성함이 허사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수고하는, 세상에서 수고하고 씨름하는 그것 위에 하나님이 세워주시는 하나님의 노력, 또 우리가 정말 파수꾼의 경성함으로 열심으로 지켜내는 그런 열심 위에 하나님이 성을 지켜주시는 은혜가 임해야만 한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세상과 씨름하고 세상에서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것, 내 삶의 현장에서 신실함을 다해서 살아가는 것과 더불어, 아니 오히려 더 중요한 씨름이 하나 더 있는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과 씨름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이 하나님과의 씨름에 있어서 가장 대표적인 말씀이죠. 어떻게 보면 야곱, 내용은 다 아시니까 우리가 그냥 좀 이렇게 설명만 간단히 드리면, 야곱이 결국 하나님과 밤새도록 씨름해서 하나님을 이겼다라는 인정을 받게 된다. 실제로 이겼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인정해 주신 거죠. 그의 열심과 그의 정말 수고를 하나님이 인정해 주신 겁니다.
결국 힘으로도 안 되고 능으로도 안 되는 그때에, 야곱이 사방이 막혔을 그때에 오직 그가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과 씨름하는 것뿐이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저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과 씨름하는 것, 사방팔방이 다 막히고 무언가 벽을 만나고 도무지 넘어설 수 없는 그러한 인생을 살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정말 유일한 일은 하나님과 씨름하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이 사방을 막느냐? 하나님과 씨름하게 하기 위해서 사방을 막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은 목적이 하나님과 씨름하는 삶이면 사방팔방이 막히기 전에 하나님과 씨름하는 삶을 살면 사방팔방이 막히지 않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의 이 한 해, 새롭게 시작된 이 한 해도 하나님과 정말 씨름하는, 정말 하나님께 매어 달리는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동안을 한번 좀 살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동안 정말 너무 하나님에 대해서 소홀하고 게을렀던 것은 아닌가. 그래서 그 게으름으로 인해서 영적인 가난이 우리 가운데 온 것은 아닌가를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영적인 시스템이나 영적인 구조적인 문제로 내가 빈곤에 처한, 영적인 빈곤에 처한 것이 아니라 내 게으름과 내 나태함으로 인해서 내가 영적으로 곤고하고 빈곤한 것은 아닌가를 한번 점검해 봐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에 대해서 소홀하고 게으른 것, 여러분, 이것은 굉장히 치명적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문제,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가 거기서부터 시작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을 소홀히 하지 않았는가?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일에 게으르지 않았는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일을 멀리하지 않았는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사는 생활에 무관심하지 않았는가? 아니면 하나님 앞에 정말 기뻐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일을 위해서 헌신하는 일에 내가 최선을 다하지 않았는가? 이 점검이 우리 가운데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새롭게 시작하는 한 해에 여러분 예배와 또 기도, 말씀과 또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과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귀한 헌신의 일에 정말 온전한 씨름을 하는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마치려고 하는데요. 하나님은 최선을 다한 5달란트 받은 사람, 5달란트 맡긴 사람과 2달란트 맡았던 그 두 사람과 정말 게으르게 한 달란트를 묻어놨던 그 한 사람을 철저하게 정말 냉혹하시리만큼 정말 그들을 구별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최선을 다했던, 그래서 그 달란트를 활용해서 다시금 그 이문을 남겼던, 정말 열심히 씨름했던 그 달란트 받은 두 사람과 게을렀던 이 한 사람을 너무도 명확하고 너무도 냉정하게 구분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여러분, 먼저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들이 각성이 있어야겠죠. 아, 하나님 앞에 게으름과 나태함이 얼마만큼 큰 죄와 범죄인지를 깨달아야 하고요. 그러면서 우리가 한 걸음 더 나가서 우리가 살펴봐야 하는 것은 5달란트 맡은 사람과 2달란트 맡은 사람이 최선을 다해서 충성을 다했을 때 이 둘은 전혀 구분이 없다라는 겁니다. 이 둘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아무런 구분을 두지 않고 정말 동일한 약속, 동일한 축복을 허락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한 달란트 받았던, 게을러서 자기 달란트를 땅에 묻어두었던 그 사람에 대해선 전혀 자비를 베풀지 않으시고 어두운 곳으로 내어 쫓으고 그리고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될 것이라는 냉혹한 구별을 두셨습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원칙은요, 세상의 삶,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뿐만 아니라 영적인 일에서도 하나님의 선명한 기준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과 씨름하는 자와 정말 하나님과 열심으로 씨름하는 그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을 정말 냉정하리만큼 구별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열심인 사람, 그리고 그렇지 않은 자를 똑같이 대우하지 않으신다라는 사실이죠. 만약에 똑같이 대우하신다면 정말 하나님이야말로 불공평한 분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세상에서 사는 그 삶에 대해선 좀 어느 정도 성공한 삶을 살았습니다. 이 나라가, 이 사회가 제법 잘 사는 나라가 되었어요. 세상적으로 부유해지면서 넉넉해지면서 상대적으로 하나님에 대해서 게을러지고 나태해지고 말았습니다. 이 사회뿐만이 아니라 이 땅의 그리스도인이 그렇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과 씨름을 잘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모든 문제가 거기서부터 비롯되었습니다. 우리나라가 힘들고 어려웠을 때 우리 신앙의 선배들은 하나님과 정말 열심으로 씨름하며 살았습니다. 우리 용동교회 신앙의 선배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래서 이 나라, 이 사회가 세계에서 정말 하나님과 씨름을 가장 열심히 한 야곱 같은 나라가 되었고, 그로 인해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이스라엘과 같은 나라가 되었었습니다. 그와 같은 하나님과 씨름함으로 말미암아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그 이스라엘이 되는 축복을 주셨는데, 그러다 보니까 그 축복된 삶이 구별되어지고 많은 혜택이 되어지고 풍족해짐에 따라 점점 더 아이러니하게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그 하나님과의 씨름에 열심을 내지 않는 모습을 갖게 되어서 다시 우리나라가 오히려 야곱처럼 바뀌어버리는, 이스라엘에서 야곱으로 전락하는 그런 모습을 갖게 된 것이 오늘의 현실입니다. 망한 후에 어두운 곳에서 슬피 울며 이를 가는 일이 우리에겐 없어야겠습니다. 그때 다시 하나님 붙잡고 씨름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사방팔방이 막히기 전에, 아직 망하지 않았을 때, 하나님의 축복이 아직 남아있을 때에 미리미리 하나님과 씨름하는 지혜로운 우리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이 땅의 그리스도인이 다 그렇게 되고 이 땅의 교회가 그렇게 돼야 될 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 우리 개개인도 그와 같은 삶을 살아야 합니다. 아직 하나님 앞에 기회가 있을 때, 아직 하나님이 나의 사방팔방을 다 막지 않으셨을 때 한 번 더 정신 차리고 하나님 앞에 정말 씨름하는 한 해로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기도의 자리를 지키고 예배의 자리를 즐거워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뻐하는, 그래서 하나님 말씀대로 준행하는 삶을 기쁨으로 여기고 행복으로 여기고 살아가고, 그래서 기회가 있을 때마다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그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2달란트, 5달란트 맡기신 사람처럼 하나님께서 칭찬과 더불어 축복을 허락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한 해가 그리고 오늘 하루가 여러분들 안에서 이와 같은 하나님과 씨름하는 한 날 한 해 그 인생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시고 여러분들을 통해서 이 땅이 하나님의 나라로 변화되는 놀라운 역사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주여 한번 크게 부르짖고 합심해서 함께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기도하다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돌아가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들 가운데 귀한 한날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 우리 가운데 귀한 하나님 앞에 열심을 낼 수 있는 귀한 한날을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과 씨름하는 귀한 이 한날을 사는 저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하는